존경하는 창원특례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홍단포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오늘로서 제2차 정례를 마치고 2024년도 전체 회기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창원특례시의회는 두 차례 정례에 7차례 임시회의를 개최해 총 103일간 회의를 진행하며 시민 행복과 공공복리 증진을 위해 달려왔습니다. 때로는 한마음 한뜻으로, 때로는 치열한 논쟁으로 의정활동에 임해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께 한 해 동안 수고 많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의정활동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공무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지역 발전과 공공의 이익을 위하는 마음은 이 자리에 계신 모두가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그 목표를 향하는 길에 서로 생각하는 바가 달라 서운한 마음이 있었더라도 앞으로는 서로 소통하며 존중하고 합리적인 의정활동을 위해 지혜를 모아야 하겠습니다. 갑진년 청룡의 해, 새해에는 우리 모두 다시 손을 맞잡고 창원특례시 새로운 발전과 도약을 위해 힘찬 발걸음을 나아가길 기대합니다. 사랑하는 특례시민 여러분, 다사다난했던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기간 가족, 이웃과 함께 따뜻한 연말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창원시의회 의원 모두는 2024년 새해에도 희망찬 미래를 위해 전력을 다하며 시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120회 창원시의회 제2차 정례회 제4차 본회의를 마치고 산회를 선포합니다.